알고 계셨나요? 당신의 열쇠처럼 간단한 물건이 어떻게 당신의 삶의 번영과 풍요를 끌어들이는 강력한 도구로 변할 수 있는지. 매일 가지고 다니는 열쇠를 사용하여 물리적인 문뿐만 아니라 영적인 문을 열어 재정적 안정과 놀라운 기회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제가 이제 곧 공유할 내용은 당신이 열쇠를 보는 방식을 바꾸고 놀라운 방식으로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힘이 지금 시작됩니다. 열쇠는 단순히 물리적인 문을 여는 도구 그 이상입니다. 그것들은 많은 문화와 영적 관습에서 깊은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열쇠는 보호와 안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회의 잠금을 해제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쇠를 쥘 때 우리는 단지 새로운 물리적 공간으로 가는 문을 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새로운 길에 접근할 수 있는 상징적인 문을 여는 것입니다. 열쇠는 우리에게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연결해주며 우리의 집을 보호하고 풍요의 흐름을 여는 문을 열어줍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영적 전통, 예를 들어 풍수, 풍수이는 열쇠를 풍요와 번영의 실천과 연결지었습니다. 풍수에서 열쇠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부와 기회의 흐름을 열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열쇠는 에너지 차단을 해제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끌어들이는 도구로 간주됩니다. 단순한 물건인 열쇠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매우 강력하게 채널링될 수 있으며 특히 우리가 각 행동 뒤에 있는 의도에 집중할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의도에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나타내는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열쇠와 함께 의식을 행할 때 당신은 단지 보호와 풍요의 잠재력을 활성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끌어들이고자 하는 것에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우주는 우리의 의도에 반응하며 우리가 이 에너지 흐름과 일치할 때 그 전에 닫혀있던 문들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의식이 비록 간단하지만 매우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주변 에너지와의 관계를 변화시키고 우주가 제공할 준비가 된 기회와 당신의 행동을 일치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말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말은 단순히 공기 중에 발산되는 소리가 아니라 현실을 창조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형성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이 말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단어는 에너지, 우주와 일치하는 진동을 담고 있습니다.
당신이 의도를 가지고 어떤 말을 할 때 그것은 당신의 잠재의식과 우주에 당신의 삶에서 그것을 실현할 준비가 되었음을 분명히 전달하는 것입니다. 매일의 확언은 마치 당신이 마음과 가슴 속에 심는 씨앗과 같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은 자라고 당신의 현실 속에서 꽃을 피웁니다. 확언의 영향은 단순한 긍정적인 생각을 넘어서 매우 깊고 강력합니다. 확언은 우리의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여 제한적인 신념을 새로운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는 신념으로 대체합니다. 확언을 반복함으로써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기회와의 관계, 그리고 도전들을 처리하는 방식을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확언의 실천에 헌신할 때 우리는 사실상 우리가 실현하고자 하는 것과 우리의 에너지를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당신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취하도록 초대하고 싶습니다. 댓글에 강력한 확언을 써보세요. 저는 제 삶의 풍요를 끌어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간단한 행동인 쓰고 의도적으로 확언하는 것은 당신의 삶에서 풍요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킵니다. 또한 확언의 힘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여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더 깊이 배우고 싶다면 이 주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는 책을 추천드립니다. 이 책에서는 실용적인 도구와 기법을 통해 당신의 실현 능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 책은 당신이 항상 원했던 삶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힘은 당신의 손에 있으며 당신이 사용하는 말은 이 여정에서 가장 큰 동반자입니다. 이제 열쇠가 가질 수 있는 힘에 대해 알았으니 풍요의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의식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의식을 더 효과적으로 수행하려면 적절한 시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주 에너지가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는 특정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의식을 수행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새벽입니다. 하루가 시작될 때 새로운 에너지가 공기 중에 퍼지고 있습니다. 아침은 새로운 시작과 신선함을 가져다 주어 당신의 의도를 더 깊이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달의 단계는 의식의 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승달은 새로운 것들, 예를 들어 풍요, 번영, 새로운 기회를 끌어들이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이는 성장과 확장의 단계입니다.
가능하다면 초승달 기간이나 새로운 달이 시작될 때 의식을 수행해 보세요. 이러한 순간들은 문을 열고 새로운 주기를 시작하기에 특별히 적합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외적인 시점뿐만이 아닙니다. 정신적, 감정적 준비도 매우 중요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일상의 방해에서 벗어날 시간을 가지세요. 방해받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를 선택하세요. 그것은 당신의 집이거나 차분한 공간 또는 정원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편안하고 평화로운 장소에서 에너지와 연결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준비가 되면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풍요가 당신의 삶으로 흐르는 모습을 시각화하세요. 당신의 존재, 속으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들어오는 것을 느끼면서 의식을 준비합니다. 의도는 실현의 열쇠입니다. 각 단계를 진행할 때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하세요. 당신이 끌어들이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정리하세요. 재정적 번영, 새로운 기회 또는 안전감 등. 당신의 의도에 대한 명확함은 의식의 힘을 증폭시킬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에 직접 반응. 음, 자, 이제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이 단계를 밟을 준비가 되셨습니다. 우주의 에너지와 일치하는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이는 더 풍요롭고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삶을 위한 문을 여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당신이 정신적, 감정적으로 준비가 되었으니 의식을 실행하기 위해 필요한 물건들을 모을 시간입니다. 이 모든 재료는 당신이 채널링하려는 에너지가 순수하고 긍정적이며 당신의 의도와 일치하도록 보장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필수 아이템은 당신의 열쇠입니다. 집, 차, 사무실 등 매일 사용하는 열쇠들이 필요합니다. 이 열쇠들은 풍요의 에너지를 활성화하고 방향을 설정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가장 자주 사용하는 열쇠를 선택함으로써 이 의식을 당신의 일상과 보호와 풍요가 필요한 공간들과 연결짓게 됩니다. 열쇠는 새로운 기회를 위한 문을 여는 상징이므로 그것들이 바로 이 새로운 에너지 흐름을 열 수 있는 열쇠, 즉 핵심입니다. 두 번째로 필요한 물건은 깨끗한 물이 담긴 그릇입니다. 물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화하는 가장 강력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물은 의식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 물은 에너지를 전달하고 정화하는 능력이 있어 시간이 지나면서 열쇠에 축적된 정체된 에너지를 깨끗이 정화합니다.
물은 가능하면 정화된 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의식의 에너지가 맑고 막힘없이 흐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물은 당신이 끌어들이고자 하는 에너지를 전도하는 역할을 하며 열쇠들이 진정으로 풍요를 여는 강력한 도구로 변할 수 있게 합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바닷소금입니다. 소금은 오랜 시간 동안 정화와 보호의 의식에서 사용되어 온 재료입니다. 소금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중화하고 균형을 회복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바다 소금을 물에 추가함으로써 당신은 열쇠에 축적된 부정적인 에너지 잔여물을 정화하는 정화 용액을 만들게 됩니다. 이 소금은 당신의 열쇠가 보호와 풍요의 도구로 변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소금은 또한 그 에너지를 깨끗하게 유지하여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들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용할 것은 계피나 로즈마리의 에센셜 오일입니다. 이 두 가지 오일은 풍요, 번영, 좋은 기회를 끌어들이는 강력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피는 특히 재정적인 길을 여는 데 효과적이며 로즈마리는 보호력을 강화하고 건강과 웰빙을 증진시키는 데 좋습니다. 이 에센셜 오일 몇 방울만으로도 물과 열쇠의 에너지를 증폭시켜 좋은 의도와 함께 진동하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오일들을 추가함으로써 풍요를 끌어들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의식에 주입하게 됩니다. 이 네 가지 아이템, 당신의 열쇠, 깨끗한 물, 바닷소금, 그리고 에센셜 오일은 모두 협력하여 당신의 삶에 긍정적이고 풍요로운 에너지의 흐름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각 재료의 역할을 알게 되었으니 실제 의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의식을 시작합니다. 각 단계를 명확하고 집중된 의도를 가지고 따르세요. 이 순간에 당신이 담는 에너지가 바로 당신의 삶의 풍요를 끌어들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깨끗하고 정화된 물로 그릇을 채우는 것입니다. 물이 가능한 한 맑고 순수한지 확인하세요. 물은 의식의 에너지를 운반하는 매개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을 천천히 채우면서 그것이 당신의 열쇠와 삶을 정화하는 수단이 될 것이라는 의도를 담아보세요. 물이 가져오는 재생의 에너지를 느끼며 새로운 풍요로운 삶을 위한 준비가 되고 있다는 것을 상상하세요. 두 번째 단계는 바다소금을 약간 물에 추가하는 것입니다. 바다소금은 정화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추가함으로써 당신의 열쇠에 쌓인 부정적인 에너지를 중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소금이 무겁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화하는 모습을 시각화해 보세요. 물이 점점 더 맑아지고 그 안에 에너지가 순수하고 풍요로운 에너지로 변하는 것을 마음속으로 상상하세요. 세 번째 단계는 계피나 로즈마리의 에센셜 오일 몇 방울을 물과 소금 혼합물에 추가하는 것입니다. 계피는 재정적인 풍요를 불러오고 로즈마리는 보호와 웰빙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효과적입니다. 오일을 넣으면서 풍요가 당신에게로 흘러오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오일 한 방울 한 방울이 기회의 에너지를 만들고 당신을 둘러싼 긍정적인 에너지의 장을 형성하는 것을 느끼세요. 음, 네 번째 단계는 당신의 열쇠를 혼합물에 담그는 것입니다. 가장 자주 사용하는 집, 차, 사무실 등의 열쇠를 물, 소금, 오일 혼합물에 넣어주세요. 최소 칠 분간 열쇠를 담가두세요. 이 시간 동안 눈을 감고 풍요의 문들이 당신에게 열리는 모습을 시각화하세요. 새로운 재정적 성장, 안정감, 웰빙의 기회들이 당신의 삶에 들어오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열쇠를 하나씩 담그면서 그 열쇠들이 풍요와 성공을 여는 새로운 길을 열고 있다고 느껴보세요. 칠 분이 지나면 열쇠를 혼합물에서 꺼내세요. 다섯 번째 단계는 깨끗한 천으로 열쇠를 닦으면서 당신의 의도를 명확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열쇠를 닦으면서 계속해서 풍요가 당신에게 다가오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이제 정화된 열쇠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고 있음을 느끼며 그것들이 새로운 기회를 여는 도구가 되었음을 확신하세요. 당신의 의도를 명확히 하며 풍요를 끌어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마음을 다지세요. 이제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열쇠를 손에 쥐고 강력한 확언을 반복하세요. 제가 여는 모든 문은 저를 풍요로 이끕니다. 이 말을 발음하면서 그 말의 힘을 느껴보세요. 매번 이 확언을 할 때마다 우주에 당신이 원하는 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순간에 완전히 집중하며 당신과 열쇠, 그리고 풍요의 흐름 사이의 깊은 연결을 느껴보세요. 열쇠의 에너지가 실현의 힘을 활성화하고 당신이 가고자 하는 모든 길을 보호할 것임을 느끼세요. 이 집중 상태를 몇 분 동안 유지하면서 의식의 에너지를 흡수하고 당신의 의도와 일치하는 상태로 느껴보세요. 의식을 마친 후 이제 당신은 열쇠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열쇠들은 이제 단지 물리적인 문을 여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문도 열어 당신을 풍요와 번영의 삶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제 의식을 마쳤으니 이 효과를 극대화하고 열쇠들이 계속해서 당신의 삶에서 진정한 풍요의 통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추가적인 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팁은 에너지가 강한 순간에 의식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름달은 이 의식을 수행하기에 훌륭한 기회입니다. 보름달은 의도의 성취와 실현을 상징하며 그 에너지는 확장적이고 우리의 행동을 증폭시키기 때문에 풍요를 끌어들이기 위한 의식을 강화하는 데 이상적인 시점입니다. 또한 새로운 달의 시작에 의식을 하는 것도 당신의 의도를 우주의 흐름과 일치시키는 또 다른 강력한 방법입니다. 새로운 주기의 시작에 이를 수행하면 당신은 새로운 시작과 다가올 신선한 기회에 대비하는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두 번째 팁은 의식을 정기적으로 반복하는 것입니다. 의식을 한 번만 진행하고 긍정적인 효과를 느꼈다고 해도 당신의 열쇠의 에너지를 활성화하고 흐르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의식을 최소한 매달 한 번, 가능하다면 매달 초나 초승달 동안 반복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열쇠의 에너지가 계속해서 정화되고 당신이 실현하고자 하는 풍요와 일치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반복을 통해 열쇠와 당신, 그리고 계속해서 흐르는 풍요의 에너지 사이의 연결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은 일상생활에 확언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 때마다 집, 차 혹은 직장의 문이든 긍정적이고 강력한 확언을 반복하세요. 예를 들어 제가 여는 모든 문은 저를 풍요로 이끕니다. 이렇게 하면 풍요에 집중하고 새로운 기회를 끌어들이려는 의도가 강화됩니다. 이를 규칙적으로 실천함으로써 당신은 열쇠의 에너지를 항상 당신이 원하는 현실의 실현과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팁은 의식을 수행할 때 명확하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의식과 당신의 행동에 담긴 에너지가 바로 당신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원하는 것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의식을 수행해야 하며 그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의식을 진행해야 합니다. 자신감은 필수입니다. 자신의 목적에 맞게 행동하고 의도에 대한 집중과 명확성을 유지하면서 우주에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강력하게 메시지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팁들은 당신의 열쇠가 가진 힘을 더욱 강화시켜 풍요의 흐름을 계속해서 유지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제 이 의식을 통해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사람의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우리가 모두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단지 그것을 믿을 준비만 되어 있으면 말이죠. 마리아는 많은 사람들이 겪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재정 상황은 정체되어 있었고 기회가 부족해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접근 방법을 시도했지만 자기 개발 강의부터 치료까지 무엇을 해도 해결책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해결책에 대해 회의적이었지만 어느 날 친구와의 평범한 대화 중에 열쇠를 이용한 의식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마리아는 의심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것이 정말 그녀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열쇠, 이건 아무것도 바꾸지 않을 거야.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작은 호기심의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녀는 이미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했다고 느꼈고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무엇을 잃을 게 있을까? 그때 그녀는 이 의식을 시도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마리아는 모든 단계를 최대한 진지하게 따랐습니다. 먼저 그녀는 자신의 열쇠를 정화하고 그것들을 소금과 계피, 에센셜 오일이 든 물에 담그며 그녀의 삶이 더 나아지는 모습을 시각화했습니다. 그녀는 한 번만 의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매번 풍요를 끌어들이겠다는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반복했습니다. 처음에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지만 그녀는 다가오는 큰 변화가 무엇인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뭔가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전혀 기회가 없었던 곳에서 새로운 일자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상상도 못한 자리에 채용 제안을 받았고 그녀의 재정 상황은 급격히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삶에서 변화한 것은 경제적인 부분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자신감과 웰빙도 함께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목적과 더 잘 연결된 느낌을 받았고 주위의 긍정적인 에너지와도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그녀는 이렇게 빠른 변화를 예상하지 않았지만 신념과 일관성을 가지고 의식을 따르면서 기회의 물결과 좋은 에너지를 삶에 불러일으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새로운 현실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제 그녀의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며 매일 사용하는 단순한 열쇠를 통해 긍정적 에너지와 풍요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아무리 회의적이거나 희망을 잃었다고 느끼는 사람이라도 누구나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당신의 열쇠를 통해 그 힘을 활성화하면 새로운 현실을 여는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그것은 풍요, 안전 그리고 기회의 문일 것입니다. 그 힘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당신이 매일 사용하는 열쇠는 마리아처럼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할 수 있었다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믿고 올바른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뿐입니다. 이제 오늘 이곳에서 배운 것에 대해 잠시 반성해 보세요. 당신의 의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당신의 삶에서 무엇을 진정으로 열고 싶은지 생각해 보세요. 어떤 문을 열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현실에서 무엇을 실현하고 싶으신가요? 그것은 재정적 풍요일 수도, 새로운 경력, 기회일 수도, 더 많은 평화와 안전을 원하는 것일 수도, 아니면 개인적인 성장을 위한 새로운 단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지금이 바로 그것과 연결되고 이 의식을 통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순간입니다. 새로운 과정에 완전히 신뢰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는 걸 압니다. 특히 즉각적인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는 더더욱 그렇죠. 하지만 믿으세요. 비결은 일관성과 과정에 대한 신뢰에 있습니다. 당신이 의도하는 바를 향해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당신이 취하는 모든 행동이 새로운 문을 열고 우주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기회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열어두세요. 우주는 항상 우리에게 신호와 기회를 보내고 있으며 우리는 그 신호를 포착하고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꾸준한 실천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이 의식을 규칙적으로 실천하고 풍요에 대한 명확한 의도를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자신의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매번 의식을 할 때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만들기 위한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여정은 당신으로부터 시작되며 당신이 열려고 하는 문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과정을 믿고 자신감과 결단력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이 변화를 위한 여정에 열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여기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 이 에너지와 연결되고 그 첫 발걸음을 내딛겠다는 결심이 이미 큰 승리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원하는 삶을 창조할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 의식은 그 여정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내용이 유익했다고 느끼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며 이 강력한 도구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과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도 자신의 풍요를 열 수 있도록 돕는 동시에 당신의 풍요 에너지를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의 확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당신이 취하는 작은 행동들이 미래에 당신이 원하는 풍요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믿음을 유지하세요. 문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꾸준한 실천과 의도가 성공의 열쇠입니다. 우주는 항상 듣고 있으며 당신이 내딛는 각 걸음이 새로운 문을 여는 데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때 여러분의 번영을 향한 여정을 돕기 위한 강력한 도구들을 계속 나누겠습니다.